고용 확대 전략의 하나로 사회적 기업 활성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가 난 이후로 상당한 시간이 지났지만 자본주의 위기는 현재 진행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기존 패러다임으로는 일자리 부족과 소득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세계화와 기술 진보를 통해서 전 세계는 번영을 구가했습니다만 개별 국가 입장에서 본다면 기업하기 좋은 요건을 못 만들면 일자리가 결국은 저임 국가, 중국과 같은 개도국으로 이동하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재정지출 확대와 저금리에 의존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궁극적 해결책이 안 되고 자칫 금융위기를 다시 한번 촉발하는 악순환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청년 실업을 보면 사회위기와 자본주의 위기는 오히려 악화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랍 스프링이 일어났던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방의 청년 실업률은 4년 전에 비해서 오히려 더 높아졌고, 오큐파이 월스트리트 시위가 일어났던 미국을 보더라도 고용률은 금융위기 이전 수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수준에 근접하는 상태로까지 회복이 됐습니다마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청년 실업률이 더 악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자리만 창출이 된다면 양극화 사회에서도 사회적 불만은 어느 정도 완충이 가능하지만 지금 일자리가 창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 게 전 세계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고용 확대를 위해서 더 많은 도전을 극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전체 고용률은 개선이 됐습니다마는 청년 실업은 지속적으로 악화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양극화 또한 과거 10년 동안 저소득층 서민층의 어려움은 지속적으로 악화되는 트렌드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정부에서 재정지출을 통해서 일부 해결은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인 트렌드를 극복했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 MB정부에서 낮은 성장률에도 불구하고 참여정부 때와 비슷한 연평균 25만 개 일자리를 창출한 것은 재정 지출을 크게 확대를 했기 때문입니다. 일자리 지원 예산을 참여정부의 서너 배 수준으로 확대를 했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이 가능했고, 새 정부에서는 연간 45만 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마는 만약에 경기가 2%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한다면 20만도 창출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아닌가 우려됩니다. 그래서 경기 둔화 장기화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다양한 접근 방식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저는 그 방법의 하나로 사회적 기업을 활성화하는 방안을 검토해 보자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란 다양한 사회 문제를 시장 원리를 적용해서 해결하고자 하며 정부 지원이나 기업의 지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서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기업이라고 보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지속 가능하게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이 많아진다면 전국적으로 일자리도 창출이 되고 양극화된 사회 문제의 완화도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MB정부에서도 이러한 사회적 기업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한 결과 사회적 기업 발전의 출발점으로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지난 5년간의 성과를 살펴보면은 700개가 넘는 사회적 기업이 인증을 받아서 2만 명 가까운 종사자 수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과가 출발점으로서는 의미는 있지만은 전체 고용률 대비는 굉장히 작은 수준이라서 고용 규모가 너무 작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 영업이익을 내는 기업은 16%에 불과해서 자생력도 부족한 실정입니다. 특히 정부 지원이 종료된 사회적 기업의 취약계층 종업원의 60% 넘는 사람이 실직 또는 이직을 하는 상황이라서 그야말로 지속 가능한 대책으로 발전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5년간 정부에서는 인증사회적 기업을 3,000개 정도로 늘려서 고용을 8만 명 정도로 늘리겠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숫자 자체도 그렇게 많은 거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과거 5년간 사회적 기업 정책의 교훈을 살펴보면 인건비를 직접 지원하는 방식은 사회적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단순히 인건비를 지원하는 정책이 더 좋은지 아니면 성과 창출 정도에 따라서 지원을 확대하는 정책이 더 좋은 건지 그 효과성을 한번 비교해 볼 시점이 되었다고 보겠습니다. 최근 중소기업 지원 정책에서도 과도한 지원보다는 자생력을 가지고 성장하도록 유도해야 된다는 의견이 대두하고 있는데, 사회적 기업에 있어서도 가치 창출과 자생력을 제고하도록 정책 수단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영국에서는 한 30년에 걸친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고용 규모도 GDP의 전체 고용률 대비 한 2% 정도 달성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도 한 6만 개 정도 이렇게 지속 가능성을 달성하면서 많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정책의 특성을 보면은 중앙 컨트롤 타워가 다양한 관계부처의 지원 정책을 조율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보조금을 지원하기보다는 간접적인 세제 혜택을 한다든가, 그 다음 회사법상 지위를 부여를 해서 사회적 기업이 경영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든가, 또 중간 지원 기관을 육성을 해서 그 중간 지원 기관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사회적 기업을 지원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간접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빅 소사이어티 프로젝트 같은 것을 많이 개발을 해서 자본이 많이 모일 수 있도록 투자 시장을 육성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2010년에 이러한 사회적 기업 정책에 대해서 카메룬 정부가 빅 소사이어티 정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빅 소사이어티 정책이라고 하면은 big government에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정부가 큰 것이 아니고 사회가 커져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민간과 시장이 가급적 동기를 부여해서 넛지, 다시 말해서 살짝 팔꿈치를 찔러서 유도한다는 그런 의미의 넛지 방식으로 사회적 기업을 발굴하고 투자하도록 유도하는 그러한 정책을 펴서 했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영국에서는 직접적인 지원보다는 자생력을 유도하기 위해서 인센티브 설계를 하는데 주력을 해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상황은 이렇게 영국처럼 서서히 육성 정책을 추진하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년 실업과 양극화 상황이 심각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영국의 성과를 압축해서 달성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본과 인재의 선순환적 유입이 가능해야 되지만 지금 당장은 그러한 실정이 아닙니다. 우리도 결국은 영국처럼 시장경제 원리를 활용한 인센티브 구조를 설계해 나가야 되지만은, 그럼 어떻게 우리가 압축 성장을 달성할 수 있을까? 저는 대기업의 붐 조성의 마중물 역할을 한번 하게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대기업도 자본주의 발전을 위해서 지속 가능하고 창의적인 사회공헌이 필요하다는 데는 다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으로 하여금 사회적 기업 창업 지원회사 역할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30대 기업이 50 내지 100개 기업의 사회적 기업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할 수 있다면 예를 들어서 2,000개 사회적 기업이 한 2년 정도 기간 내에 설립이 돼서 한 5만 개 정도의 일자리 창출이 달성 가능할 거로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SK에서 75개 사회적 기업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해 본 결과 한 1,400개 정도의 일자리가 창출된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에 비추어 보면 이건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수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책 지원 사항이 있습니다. 미국의 L3C, 다시 말해서 Low Profit, Limited Liability, 이익을 좀 덜 내지만은 그런 기업도 인정을 해주는 그런 법인격이 도입이 필요하고, 영국처럼 Community Interest Company 같은 법인도 인정을 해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고용노동부 인증을 받지 않고도 대기업이 사회적 기업을 지원하는 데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대기업 주도의 붐업이 이루어진다면 2단계로서는 생태계 조성을 동시에 해서 이 대기업이 창출한 일자리에 몇 배 되는 일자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우선 인재 육성입니다. 교육과 incubating을 통해서 사회 문제 해결에 열정을 지닌 창의적 인재를 육성하고 그 인재가 잘 해나갈 수 있도록 교육도 시키고 창업 과정도 개설해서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민간과 정부의 다양한 사회적 관련 사업을 활발하게 전개해주고, 또 이런 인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사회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고 하는데 도움 주고, 또 정책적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사회적 기업 연구소도 설립해주고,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또 정부 자본뿐만 아니라 민간 자본이 유입 활성화되어야 비로소 사회적 기업이 정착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회적 가치 평가원을 설립을 해서 투자자들이 사회적 가치를 보고도 투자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회적 가치 평가원 같은 그런 기구는 반드시 정부에서 할 필요가 없고, 미국처럼 록펠러 재단이 후원하는 그런 형태로 민간이 할 수도 있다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에 대해서도 세제 혜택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기업에 투자하는 기업뿐만 아니고 크라우드 펀딩에 참여하는 소액 투자자에 대해서도 세제 혜택을 주어서 민간 자본이 활발하게 유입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social impact bond와 같은 투자 상품도 개발을 해서 민간 자본을 유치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와 같이 사회적 기업이 활성화되어서 경제의 의미 있는 한 축으로 압축 성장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렇게 하려면은 인센티브를 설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 새마을 운동에 성공한 것은 정부가 단순히 지원하고 앞장섰다기보다는 잘하는 마을을 보상하는 인센티브를 잘 설계를 했기 때문이라는 교훈이 있고요. 그 교훈에 따라서 지금 개도국의 새마을 운동이 전파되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센티브를 잘 설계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대기업하고 민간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다양한 인센티브를 설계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자본과 인재가 선순환적으로 유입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는 인센티브를 설계를 해야 되고, 사회적 기업이 도덕적 해이가 안 되면서 자생력을 높일 수 있도록 인센티브와 정책적 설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